최근 모 대기업 화학회사에서 직장 내 괴롭힘과 성희롱 문제가 불거져 팀장급 인사들이 대거 경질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개인의 일탈이 아니라 한국 화학산업 전반에 퍼져 있는 성평등에 대한 구조적 민낯을 그대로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국내 대표 석유화학 기업들인 LG화학, 롯데케미칼, 한화솔루션, 금호석유화학의 여성 직원 평균 연봉은 남성의 70% 수준에 불과합니다. 같은 일을 해도 연봉 격차가 수천만 원, 임원 숫자는 남성의 10분의 1에도 못 미칩니다. 물론 기업들은 남초 산업의 특성과 근속연수 차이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남성이 100만 원을 벌 때 여성이 67만 원을 버는 현실을 이 한마디로 정당화할 수 있을까요? 화학산업은 대표적인 장치산업입니다. 수십만 톤 규모의 공장이 24시간 돌아가고 정해진 규율과 매뉴얼로 움직이는 이 산업엔 군대식 위계 문화가 깊게 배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조직은 폐쇄적이고 여성은 오히려 버티기 어려운 구조에 놓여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2025년입니다. 여성을 소수자 취급하는 공장 문화는 단순한 조직 보수성의 문제가 아니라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위협하는 리스크입니다. 다양성과 포용성은 이제 선택이 아닌 생존 전략입니다. 여성을 배제한 조직은 결국 시장에서도 배제됩니다. 지금이 바뀌지 않으면 한국 화학산업 전체가 글로벌 경쟁에서 도태될 수 있습니다. 성평등은 곧 실적입니다. 이제는 바뀌어야 합니다. 지금이 바로 그 변화의 골든타임입니다. 이 구조를 바꿔야만 한국 화학산업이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